자, 수업할게요. 네 번째는 삼차함수의 특징 하겠습니다. 삼차함수 특징에서 삼차함수가 이런 박스를 이런 박스 하나, 둘, 셋, 넷. 이 네 개의 박스를 지나면서 그려지게 되거든요. 등분이 정확히 4등분 난다는 건데 바로 요 점을 지나고 요 점 지나고 아유, 쌤 틀렸어. 중간점, 그 다음에 아래, 위에 이렇게 지나게 되면서 삼차함수가 그려집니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 증명도 조금씩 보여주도록 할게요. 먼저 이 함수에 대해서 4등분 하는 거를 보겠습니다. 4등분. 자, 간단히 예를 들어서 먼저 보시면은 y는 이거 썼다가 좀 지워보도록 할게요. Y는 x세제곱 플러스 뭐 x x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요거는 우함수일까요? 기함수일까요? 마이너스 할게. 홀수차수?
우함수?
홀수차수면은 기함수.
기함수.
요거 네, 홀수차수 기함수. 기함수는 원천 대칭? 네, 요거 정리 다시 한번 해주세요. 우함수 기함수. 얘는 원천 대칭. 이런 거 있었죠? 미분 한번 해볼게요. 그래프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고. Y prime은 3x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쌤 숫자 바꿀게. 미안. 3 이렇게 3 이렇게 될 것이고, 따라서 얘는 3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0 나온 곳이 x값이 마이너스 1과 1이기 때문에 얘는 3차함수 그림 그리면은 미분에서 0 나온 게 두 개 생겼죠? 미분에서 0 나오는 개수 두 개인 거 그래프 어떻게 그리죠? 시작! 그렇지. 그래서 얘는 f라는 그림이 이렇게 나올 것이다 라고 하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인 곳이고 여기가 1인 곳이지. 미분에서 0 나온 곳 두 곳. 맞죠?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나왔다라고 하는데 이 그래프는 x가 0일 때 y값도 0이기 때문에 0,0을 지납니다. 가운데 여기 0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얘는 기함수였죠? 기함수니까 이 점에 대해서 대칭됩니다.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점, 이 극소라는 점이 대칭돼서 생기는 거 맞고요. 뭐 보면은 대칭되는 거 맞죠? 그쵸? 그래서 얘는 하나의 예시를 통해서 직관적으로 좀 관찰을 좀 해봤습니다. 이렇게 대칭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네 정도. 그리고 쌤이 주장한 거는 대칭되는 상황이 맞아 라고 주장할 겁니다. 바로 요 점에 대해서 대칭되는 상황인 거를 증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거 증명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먼저 용어 정리 먼저 하고 시작해볼게요. 용어 정리. 자, 요 점의 이름은 뭐죠? 극대, 예, 극대고요.
네, 이 점의 이름은 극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에 점 이름이 있어요. 얘가 기함수였을 때는 약간 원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얘가 평이동, 그 기함수였던 애가 0,0을 지나는 그 그림이 평이동에서 어디론가 다른 곳으로 갈 수 있거든. 그때 이 점은 원점은 아니겠죠? 그래서 이 점의 이름을 하나 만들어줄 건데 이 점의 이름은 위로 볼록한 곡선 갖고 있다가 아래로 볼록한 곡선으로 바뀌는 곡이 변하는 곳이야. 곡 휘어짐이 변하는 곳. 그래서 이름은 변곡점이라고 부릅니다. 변곡점. 2에는 등장하지 않는 이름이긴 한데 우리는 서로 의사소통을 위해서 알아둡시다. 이 변곡점이라고 부르는 점이에요. 이 변곡점을 내가 변곡점을 찾고 싶다면 변곡점을 어떻게 구하지? 라고 하는 방법이 있겠지? 변곡점 구하기. 이 변곡점을 구하면은 어떤 이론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이론점이 먼저 나중에 설명할게요. 구하면이 아니고 변곡점을 구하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변곡점 구하는 방법은 다음 챕터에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챕터에서 얘기할게요. 자, 먼저 지금 변곡점 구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이 그래프가 4등분돼 대칭성이 있어. 요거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 함수를 이제 fx를 할 건데 이 fx를 일반화시켜서 x축과 y축을 여기로 갖다 놔볼게요. 요렇게 x축, 여기다가 얘는 y축 둘까? y축 이렇게 둘게요. 그리고 x축 y축에 둔 것이 아니고 얘가 다른 곳에 간다면 뭐 평이동에서 어디론가 가도 4등분 난 성질은 깨지지 않겠지. 지금 이 주어진 상황에서 4등분 난 거를 증명한다면, 맞죠? 그래서 일반화시켜서 여기 x, y라 놔가지고 우리는 이 상황에서 4등분 난다 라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x값이 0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쌤이 4등분 난다고 주장하고 있으니까 얘는 k, 2k, 3k가 될 거라고 난 주장하고 있어. 얘를 3k라고 주장할게. 얘를 3k로 주장할게. 그리고 내가 보일 것은 뭐냐면은 요 점이 이제 2k냐 요걸 보이면 끝나게 됩니다. 요거를 보이면 끝나요. 왜냐면은 얘는 이 점에 대해서 대칭되는 어떤 점대칭되고 있는 상황까지는 우리가 이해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등분되는 거 알겠어. 그쵸? 이거 이등분되는 거 알겠고, 그러면 여기가 이 점이 3k가 났을 때 얘가 2k가 된다면 얘까지 같아지는 거지. 이 간격도 k가 되니까. 그쵸? 그래서 4등분 되는 걸 증명할 수 있다는 거죠. 이쪽은 어쩔 거냐? 아, 대칭 상황. 얘가 점대칭이니까 이쪽에서 여기 같겠죠. 그래요. 자, 이거 2k인 거 증명하겠습니다. Fx는 최고차 계수 a를 줄 거고요. 0,0에서 접하니까 x제곱이라 줄 거고, 그 다음에 3k를 한 점 통과하니까 x 3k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요. 그 다음에 이 k는 어떤 거냐면 극소가 나오게 하는 그때 x값이에요. 따라서 미분해가지고 0 나오는 x값 찾아봅시다. 그게 2k이길 바래. 자, 이거 미분할 거예요. F'x는요, a 묶어주시고, 자, 이 두 개 갖다가 앞미 뒷미 하겠습니다. 앞미 하니까 2x, x-3k, 네, 플러스 뒷미 x제곱, 뒤에 거 미분하면 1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하니까 x 하나 묶자. X 하나 묶어주니까 2x 2k, x 하나 나눠서 x 이렇게 써지겠죠? 그러면 얘는 ax 3x 마이너스 6k가 되면서, 따라서 0 나오는 x값을 구해보자면 x는 0하고, 선생님 뭐 틀렸는데? 아, 맞죠? 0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2k 이 두 개 나온다. 그리고 k는 이 길이값을 k로 양수로 설정을 쌤이 했습니다. 양수로. 그래서 2k가 여기 오른쪽에 있는 값으로서 이 점에 존재한다. 0이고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로써 3차 함수는 4등분 납니다. 자, 이 증명은 그냥 지울게요. 궁금하면 영상 보시면 됩니다. 메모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더 중요한 걸 합시다. 이제 외워야 될 것이 나올 거야. 자, 여기가 x축이라고 한다면 이 선이 x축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fx식을 쓸 줄 알아야 됩니다. Fx식을 써야 됩니다. 지울게. 이 점을 알파라 둘게요. 그리고 이 점 베타라 두고요. 이제 y축은 없앱시다. Y축은 없애고 x축만 놓을게요. 상황 이거야. 좀 그림 지저분해서 다시 한번 보면은 이렇게 된 상황에 대해서 fx를 읽자라는 거야. 네, fx 읽어볼게요. 알파에서는 뭐 몇 근?
중근.
중근. 그 다음에 여기는 베타라는 근 하나 있는 거. 이 상황을 식으로 쓸 겁니다. 최고차 계수는 a라고 해서 쓸게요. 자, 이때는 fx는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A의 x 마이너스 제곱 x 마이너스 베타.
a의 알파의 중근, 그 다음에 그렇지, 이렇게 식을 읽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 높이가 현재 x축이 0인데 0이 아니고 k다 라고 한다면, 이 선분이 x축이 아니고 k였다 라고 한다면 그때의 fx는 어떻게 일 것이냐 라는 거죠. 이때 fx는, 자, 읽을 줄 알까요?
더하기 k.
네, 그렇죠. Fx는 그러니까 a의 x-알파 제곱 x- 베타에 더하기 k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였죠. 자, 요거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서 잠깐 설명 한번 할게. 자, 그래프가 있을 때 여기가 5라고 합시다. 이렇게 5라고 했을 때 이때 fx를 찾는 걸 할 거야. 어떨 거면은 이 fx를 갖다가 이 fx가 x축이 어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요 그림이 아래로 5칸 내려오면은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 이런 그림이겠지? Fx 그림이 5칸 아래로 내려오면, 그러니까 여기 있는 그림을 갖다가 위로 5칸 올려, 평이동 5칸 위로 올려주면 되겠죠? 여기가 알파고 베타니까 이 네모난 애가 현재 x 최고차계수 a의 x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요건데, 아, 뭐 <laughs> 미안합니다. X 베타 요건데 이 네모라는 애를 갖다가 위로 5칸 올려주면 fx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뒤에다가 평이동 플러스 5만큼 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6면 얘랑 똑같은 파란색과 똑같은 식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평이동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삼차함수가 있고요. 삼차함수 있고 이렇게 직선이 접했다고 할게요. 이 접한 거에 대해서 얘가 fx고 이게 gx라고 했을 때 gx 1차식, 그때 이 fx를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Fx를 읽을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여기는 4등분 난 이 그림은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는지도 알아야 돼요. 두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여기 사각형은 어떻게 그릴 것이냐, 저 박스. 그리고 한 가지는 이 f는 어떻게 찾을 것이냐를 하겠습니다. 자, gx는요 1차식이라서 mx 플러스 n 이렇게 놓을 거고요. 이 fx라는 거는 최고차 계수가 a짜리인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식이 써있다 할게요. 자, 그때 이 둘의 차함수를 볼 거예요. 첫 번째 우리 할 거는 fx 찾는 거 이렇게 차함수를 볼 거예요. 차함수는요, 이런 식이에요. fx 마이너스 gx 이런 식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런 그림 그려볼게요. 먼저 여기서 선 내려가지고 가상에 있는 x축에다가 내가 그림을 그릴 건데, 차함수의 뜻은 이래요. 여기 x축부터 f까지의 높이, 이 높이가 있는데 이 높이에서 g라는 높이를 빼라 이거예요. G라는 높이를 요거를 빼면은 이 사이가 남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요 사이들, 이 사이 길이를 바닥, x축에 있는 바닥을 가져오는 거야. 얘를 가져오면은 여기 점 찍히겠지? 이만큼의 막대기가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F하고 G의 차함수는 여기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뺀, 이 F에서 G를 뺀 요 파란 색깔 막대기들이 생기는 것이고, 이 막대기들을 바닥으로 부숴서 떨어뜨려서 표현되는 그 함수, 그때 나오는 이 끝점을 이어지는 그때 모양, 이 그래프가 나오는 게 바로 차함수 y 함수가 된다는 거지. 한번 다시 한번 그림을 보면 여기는 막대기가 생기고 있죠. F 빼기 G라는 애가 막대기가 이렇게 생기고 있고요. 여기는 아래 거에서 F가 아래에 있으니까 아래 거에서 위에 거를 빼니까 이게 음의 값이 나와요. 마이너스 길이가 나와요. 마이너스의 값이 표현되니까 밑으로 생겨요. 이렇게. 그래서 이 끝점들을 이어서 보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발생할 겁니다. 그때 이 함수는 몇 함수일까요? 지금 파란색 그래프는 몇 함수일까? fx 3차, gx 1차 둘이 빼면 몇 차?
3차.
3차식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3차 개형 중에 하나 나옵니다. 그때 특이한 점이 뭐냐면 요점 F하고 G가 둘이 뺐을 때 빵 되는 점이 바로 X축으로 한다는 거. 여기 F하고 G가 뺐을 때 0 되는 부분 이 점으로 한다는 거. 그 접한 것이 접하게 된다는 거. 이런 특이한 점들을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이때 이 fx-gx 식을 써볼까 합니다. 자, 써볼게요. Fx-gx 식은요, 요 점을 알파라 부르고 여기를 베타라 부른다고 했을 때 여기가 알파가 되고 여기 베타니까 식 한번 써볼까요? 최고차 계수 a입니다. 시작!
A의 <clears throat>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A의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의 그렇지, 이렇게 식이 나오죠. 그래서 fx 구한 게 문제니까 우리 fx 구하기 하고 있죠. gx 넘겨주면 돼요. 그러면 따라서 fx는 시작할게요. 빨간색 그래프 이 함수의 fx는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요. 바로 이런 그림 상황, 접한 상황이 나오면은 바로 이 다음 줄에 있는 걸로 씁니다. 한번 쓰고 할까? 얘가 fx는 이거잖아. A의 x-알파, x- 베타의 제곱, gx 넘어와서 플러스 gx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도 바로 fx는 여기 알파점 이 그림에서 알파점 통과, 베타점 중근이니까 a의 x 알파, 베타는 중근, x 베타의 중근 플러스 이 접한 1차식 gx 플러스 gx 이렇게 쓰는 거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 보자마자 fx 딱 쓸 줄 알아야 돼, 이렇게. 마찬가지죠. 요거는 노란색과 파란색 선에 의해서 생기는 이 fx를 바로 딱 쓸 줄 알아야 돼. 왜? 질문이 f1 구하라 이거니까 f3 구하라 이거니까. 그쵸? 자, 그래서 우리 fx식을 쓸 줄 알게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거는 박스 생기는 걸 하겠습니다. 박스 생기는 거. 얘는 어떻게 된 거냐면요. 이 박스가 막대기가 이렇게 있다고 하고 이렇게 비틀어 본다고 생각을 할 거야. 그때 어떤 이 삼차함수를 실이라고 생각하고요. 실, 끈이나 실이라고 생각하시고 요 점에 핀을 박아서 고정시켰다고 생각해 주세요. 요 점은 핀으로 박았다. 그리고 막대기가 사각형이 있을 텐데 평사 모양으로 이렇게 비틀 거예요. 평사 모양으로 비틀어주면 그때 이 실 모양도 같이 비틀어지겠죠? 그런 상황 그림이 나올 겁니다. 할게요. 박스 자르는 방법은 뭐냐면요. 이 아래에 선 하나 존재를 하고 아래 선 하나 존재하고 접한점에서 위 접한점 하나 선 그릴 거야. 둘이 평행선 그릴 거예요. 둘이 위아래 삐뚤어지게 되니까 삐뚤어지니까 평행선도 이렇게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평행합니까 이거? 잘 그린 것 같은데? 평행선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세로축 잘라주는 거 할게요. 접한점에서 일자로 자르고요. 접한점에서 일자로 자릅니다. 이게 위아래 삐뚤어져도 일자로 등분나는 거야. 따라서 얘는 요 점 접한점에서 일자로 잘라주시고 접한점에서 일자로 잘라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요 변곡점에서 잘라졌죠? 변곡점 잘라졌으니까 요 변곡점에서 같이 잘라지게 될 거고요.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삼차함수가 극대선 그린, x축과 평행한 선을 그린 거하고 만나는 그 점에서 자르는 거거든요. 마찬가지 삼차함수하고 극소에서 평평한 선하고 만난 그 선에 자르는 거거든. 할게. 자, 요 점에서 자르는 거예요. 일자로 내려서 자릅니다. 그리고 요 점 일자로 잘라서 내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게 4등분 난다는 뜻이에요. 삼차함수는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됩니다. 네, 비율을 맞게끔. 끝. 자, 문제 이렇게 맞추세요. 먼저 쉬운 거 먼저 냅시다. 첫 번째가 삼차함수 있습니다. 이 0이고 여기가 3이에요. 이 fx의 최고차 계수는 1입니다. x세제곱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시작되는 거야. 자, fx 읽어보죠. Fx는
X의
x의
x-3의 제곱.
그렇죠. 한 번 더 할게. 이번에는 fx 그림 있고 여기 선이 있고 얘가 5입니다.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이다. Fx는
X는 최고차
최소 계수는 1. 그렇지.
x-1의 제곱 x-2 플러스 5.
그렇지. 그렇지. 잘했습니다. 이렇게 되고, 자, 다음에는 지워도 되죠. 다음에 지금 지운 내용 하겠습니다. 요 fx를 찾고 싶어요. 요거는 y는 2x 플러스 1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3이고 여기가 5라고 할게요.
그냥 최고차 1로 다 치고.
뭐라고? 아, 최고차 계수는 1. 아, 최고차 계수 다 1로 할게요.
네. x-3 x-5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그렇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Fx. 그러니까 원래 이게 없었으면은, 뒤에가 없었으면은 이 그림은 차함수라서 이렇게 생긴 그림이에요. 이렇게 3하고 5가 있어서 이렇게 생긴 그림이에요. 원래 이게 없었으면은. 근데 뒤에 거만큼 추가하니까 이 직선만큼 비틀어지면서 평행이동하는 거야. 이렇게 이 직선만큼 들어 올려가는 거지. 들어 올려지는 거지. 그래요. 그러면 다 됐네요. 3차 함수 특징 끝났습니다.